루트 x 이하의 자연수 구하기 혹은 루트 x 미만, 알겠지, 그지?
네.
자연수 구하기. 요 놈은 잘 들어야 돼. 정리, 문제 풀 때 정리하는 방법을 잘 연습해야 돼. 선생님 하는 거 그대로 한번 잘 연습 한번 해봐. 일단 앞에 봐. 자, 일단은 이해를 잘해야 되는데 자연수 x에 대하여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fx라 한다고 했단 말이야.
네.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돼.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fx라고 한다고.
네.
그러면 f5는 잘 들어야 돼. X가 5지, 그지?
네.
그럼 루트 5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란 말이야.
네.
몇 개야, 연호? 그렇지. 루트 5가 2. 얼마 얼마니까 그거 이하. 알아듣지?
네.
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1, 2 몇 개? 2개 이렇게 된단 말이야. 다시 F17의 뜻이 뭐라고 상민아? 루트 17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그럼 몇 개야?
4개.
4개. 그렇지. 루트 17은 4. 얼마 얼마니까 그거 이하. N은 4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1, 2, 3, 4에서 몇 개라고?
4개.
4개라고. 4개. 그런데 이런 문제를 풀 때 이제 어떻게 정리하냐면 지금 이 정의를 한 번 더 연습할 때가 잘 들어야 돼. F99는 뜻이 뭐라고?
루트 99 이하 자연수
루트 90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그럼 몇 개야?
9개.
그렇지. 9. 루트 99, 루트 99가 9. 얼마 얼마잖아, 그지?
네.
루트 100이 10이잖아.
네.
9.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9개, 9 이렇게 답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네.
그걸 이해해야 된다고. 한 번 더 할 테니까 봐봐. F 123의 뜻이 뭐라고?
루트 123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그러니까 이런 거지. 루트 123 한번 딱 느끼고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딱 느껴야 된다고. 알겠어? 몇 개야?
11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걸 연습을 하라고. 그런 다음에 이해가 안 되면 여기까지 끄는 다음에 다시 자기가 이걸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 이제 문제 풀 때는 정리를 해본단 말이야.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이렇게. 그럼 9가 들어가면 몇 개가 되는 거야?
3개.
3개. 10이 들어가도 그러면 어디까지?
3개.
15까지. 그렇지.
16, 루트 16 이하가 4개야. 루트 16, 루트 16. 알아듣지? 네. F16은 다 같이 루트 16 이하. 4 이하니까 4가 들어간단 말이야. 이게 몇 개라고? 4개. F25는 몇 개야? 5개. 5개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네. 알아듣지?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9에서 15까지는 몇 개가 나와? 다 3개가 나오지, 그지? 네. 그리고 이제 16, 17밖에 안 남았네, 그지? 네. 얘네들은 4가 나온단 말이야. 네. 4가 몇 번 나와? 두 번 더, 4가 두 번 더해지는 거잖아, 이렇게. 네. 4가 두 번 더해지지, 그지? 네. 그럼 3이 이제 몇 번 더해지는지만 알면 되는 거야, 그지? 네. 그러면 3이 몇 번 나오는지만 알면 된단 말이야. 네. 몇 번 나올까?
6번.
잘 봐. 큰 거 빼기 작은 거 한 다음에 2를 더해줘야 된다고. 왜? 잘 봐. 선생님 얘기는 9에서도 3이 나오지. 10에서도 3이 나오지. 11에서도 3이 나오지. 12에서도 13에서도 14에서도 15에서도 알아듣지, 그지? 네. 그러면 이게 지금 3이 이 9부터 15까지 자연수가 몇 개인지 세야 된다고. 네. 알아들어? 네. 그때 셀 때 9도 들어가고 15도 들어가잖아. 네. 그때는 큰 거 빼기 작은 거 한 다음에 2를 더해주라고. 됐어? 네. 그럼 몇 번 더해줘, 3이? 7번. 7번 더해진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확인해야 된다고. 네. 그거를 다 더한 게 답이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21 더하기 8이니까 29 이렇게 답을 해줘야 된다고. 왜? 숫자가 겁나 많을 수도 있잖아. 알아듣겠어? 네. 근데 천천히 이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 문제들을 풀어줘야 된다고. 알아듣지? 네. 그럼 선생님이 문제를 바꿀 때 어떻게 내냐면 잘 들어야 돼. 여기서 이 한 문제를 엄청 잘해줘야 돼. 어디 봤마? 똑같이 문제가 났는데 F1 플러스 F2 플러스 쭉 해서 F50까지 물어봤다고 쳐봐, 이렇게. 네. 알겠어? 네. 그럼 이렇게 한다고. F1은 1이지 루트 1 이하, 1 이하의 자연수 개수니까 한 개란 말이야. 알아듣지? 네. 그럼 뭐까지? 3까지, 그지? 여기 F3까지 알겠어? 네. 그때는 답이 뭐가 나와? 한 개가 나온다고 이렇게. 됐어? 네. 그럼 4에서 뭐까지는? 아이 똑똑하다. 루트 9는 3이고 루트 8까지가 2점 얼마 얼마니까 그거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알겠어? 네. F8까지는 2가 나온다고 이렇게. 네. 그럼 9에서 어디까지? 15까지는 3이 나오고 16에서 24까지는 4가 나오고 4개가 나오고 25부터 35까지는 5개가 나오고 36부터 48까지는 6개가 나오며 49, 50 이렇게 되잖아, 그지? 얘네들만 7, 7개가 나오잖아, 그지? 그럼 이제 잘 봐. 그걸 다 더하는 거잖아, 얘들아. 그걸 다 더하잖아, 그지? 그러면 1은 몇 번 나와? 3번. 큰 거 빼기 작은 거 한 다음에 1 더해줘야 된다고. 1 더하기 1 더하기 1 얘기한 거야. 그거 더하기. 알아듣지? 2가 몇 번 나와? 5번. 알아듣지? 큰 거 빼기 작은 거 한 다음에 1 더한단 말이야. 5번 나온다고 알겠지? 계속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게 4, 5, 6, 7, 8 이게 이미지화가 돼야 된다고. 되게 중요한 문제야. 다운이 알겠어? 다시 마. 그럼 3이 몇 번 나와? 큰 거 빼기 작은 거 한 다음에 1 더하니까 몇 번? 7번 나오고. 자, 4, 4개가 몇 번 나와? 9번. 큰 거 빼기 작은 거 다음에 1 더하니까 9번. 자, 11번, 13번, 몇 번? 2번. 집중해, 마. 49, 50이야, 마. 그런 다음에 다시 그냥 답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세야 돼, 이제. 어떤 느낌이 잘 들어야 돼. 선생님 얘기는 자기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내가 빼먹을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11 더하기 13 더하기 2는 몇 개가 나와야 되니? 그렇지, 50개가 나와야 돼. 50개가. 50개가 나와야 된다고. 알아듣어? 네. 그걸 확인해야 된다고. 알아듣지? 네. 얘가 얼마야 다 같이? 10. 얘가 얼마야? 20. 20. 50개인지 확인해야 된다고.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실제 답을 할 때는 똑바로 봐, 인마. 2를 3번 더해 3, 2를 5번 더해 3을 7번 더해 4, 9, 36, 55, 8, 14. 이거를 다 더한 게 답이 알겠어? 네. 이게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걸 알아들어야 된다고. 뭐라는 거 알아들어야 된다고? 정리. 일단 개념을 잘 이해한 다음에 정리하는 거야. 이게 좀 어려운 형태로 문제가 난다고. 이거를 잘 연습을 해서 자꾸 칼을 갈아서 알겠지?
네.
만들어야 된다고.
네.
자, 여기서 이제 틀리면 죽는 거야. 잘 봐야 돼, 이번에. 이렇게 돼 있다고. 여기 작은이야. 알겠지?
네.
얘가 포함이 안 되지만 조심해야 돼. 얘는 몇 점 얼마 얼마야? 4점 얼마 얼마지, 그지? 루트 16보다는 크고 다 같이 루트 25보다는 작아. 그럼 자연수 개수 몇 개야? 4개라고 알겠지? 4가 들어간다고. 4.5보다 작다고 하면 4가 들어간다고. 4.5는 안 들어가는데 4.5보다 작으면 4가 들어간다고.
네.
그러니까 선생님에게는 여기 4가 있고 여기 5가 있으면 여기가 4점 얼마 얼마인데 이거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에 4가 들어간다는 얘기야. 네. 그걸 주의해야 된다고. 알겠어? 네. 만약에 루트 16보다 작은이 나오면 자연수 몇 개야? 어? 몇 개야? 그렇지. 루트 16이 4잖아. 4보다 작다는 얘기는 4가 안 들어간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몇 개야? 3개. 3개가 된다는 얘기야. 알아듣지? 네. 그걸 주의하라는 얘기야. 다 걸려들으면 죽는 거야, 임마. 루트 56은 다 같이 몇 점 얼마 얼마야? 7점 얼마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야? 7개. 7개란 말이야. 알아듣지? 네. 그런 식으로 답을 하면 되는 거고. 알아듣지? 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넌 너무 쉬워서 깜짝 놀랄 일이다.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거 느낌 잘 들어야 돼. 이렇게 되겠단 말이야. 자, 잘 들어야 돼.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nx라고 한대. 첫 번째 문제랑 다를 바가 없다. 알겠어? 네. 다시 봐. N8은 뭐라고 다 같이? 루트 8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몇 개? 두 개 이렇게 됐단 말이야. 됐지? 네. 그런데 여기 x에 뭐가 들어가면 그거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가 딱 9개가 나오냐 이거야. 네. 그 x 중에 제일 작은 수는 뭘까? 81. 그렇지. 여기 이하니까 81이 되는 거야. x 중에 제일 작은 건 81이 되는 거야. 그지? 네. 랩 N81은 여기서 잘 들어야 돼. N81은 루트 81 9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9가 딱 나올 거란 말이야. 네. 그지? 네. 그러면 81부터 뭐까지?
99까지.
아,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100이 들어가면 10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큰 거 빼기 작은 거 한 다음에 2를 더해주란 말이야. 요걸 계산했더니 18. 거기다 1 더하니까 19개 이렇게 답하면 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됐어요? 네. 일단은 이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nx라고 한다고 했을 때 이게 무슨 말인지 익숙해지는 게 쉽지가 않아. 그런 다음에 그 개수 셀 때 정리를 잘해야 된다. 알겠어?
네.
오케이.